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단말기 전문업체 그린포스입니다. 그 신용카드 단말기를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는 국내 아홉 개 카드사의 가맹 신청이 이루어져야지만 단말기를 이용해서 결제가 가능한 거죠. 그러면 아홉 개 카드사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우리 가맹점과 가맹거래 계약을 맺어주고 있을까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아홉 개 카드사에서 요구하는 서류 중에는 네 장의 사진이 들어갑니다. 이 네 장의 사진을 통해서 이 가맹 신청을 하는 이 사업장이 실제로 사업을 하고 있는 업체인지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는 거죠. 그래서 가맹 신청을 할 때는 네 장의 사진이 들어간다. 예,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네 장의 사진은 가장 기본은 이렇습니다. 사업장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간판이 있겠죠. 간판 사진. 그리고 사업장에 들어가는 입구가 있을 겁니다. 입구 사진. 그리고 사업장이 예를 들어서 뭐 필라테스다. 그러면은 필라테스 도구들이 있겠죠. 그럼 운동시설 사진 두 장. 이렇게 해서 보통 이제 네 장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업장이 뭐 헬스장, 필라테스장, 뭐 야채 가게 그런 데만 있는 건 아니죠. 워낙 사회가 다양하고 사업 자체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 사무실이 없는 사업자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은 뭐 자기 주택을, 주택에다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신 분들도 있고, 또 아파트가 될 수도 있겠고, 뭐 다양한 공유 오피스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사진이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요? 네, 잠깐 정리해드리면, 대표적으로 이제 요즘에 신청하시는 분들 중에 아파트, 아파트에다, 아파트 자가주택에다가 이제 자가주택 주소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사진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간판이 없겠죠. 물론 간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정문 입구 옆에 보통 기둥에 보면은 도로명 주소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집 모양으로 해서 뭐, 어, 무슨, 무슨 몇 길, 뭐 이십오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 거 있죠. 그 도로명 주소 사진이 먼저 들어갑니다. 그게 간판을 대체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요런 거겠죠. 요런 식으로 기둥에 보통 이렇게 도로명 주소가 들어있죠. 그래서 요런 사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몇 동 몇 호, 예를 들어서 뭐 백일 동 천삼백일 호다. 그러면은 그 천삼백일 호 호수가 적혀 있는 아파트 현관, 내 우리 집, 우리 세대의 현관 문이 있겠죠. 거기에 천삼백일 호라고 적혀 있겠죠. 그러면 그 문, 문에 호수가 나오게끔 사진을 찍어서 또 한 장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사업을 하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책상 같은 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사업을 하는 업무를 보는 그 집 안에 있는 내가 업무를 보는 책상 사진 같은 거가 한 장 또 들어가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업이 될지 모르지만은 예를 들어서 뭐 중국에서 부채를 수입해서 나는 판다. 근데 사무실 필요 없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자택에서 했다. 그러면은 이제 아, 판매하는, 유통하고 있는 뭐 부채 사진, 부채 그런 종류들이 있겠죠. 그럼 그 부채를 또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면은 나는 교육 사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뭐 교육 커리큘럼에 대한 사진을 또 찍어 주셔도 되고요. 그거는 이제 상황마다 약간 다르기 때문에 아, 그때에 맞춰서 이제 절차를 거쳐 주시면 되고, 저희 같은 이제 가맹점 모집인들이 아홉 개 카드사의 가맹 신청을 대신 해드릴 때 여기는 이런 이런 이유로 간판이 없고, 이런 이런 이유로 이제 자택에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간판이 없고, 뭐 내용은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하고 같이 올려, 올려드리면 이제 각 카드사에서 그 내용을 참고를 해요. 아, 이런 업체라서 간판이 없고 그래서 이런 사진이 왔구나. 그렇게 해서 이제 웬만하면은 가맹 신청이 다 승인이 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 그래서 그 한 업체에서 간판이 없는데 어떻게 어떤 사진을 보내주시면 되냐 이렇게 문의를 또 해주셔가지고 설명을 해드렸고, 또 이 내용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영상을 좀 올려봤습니다. 이 외에도 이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계시면은요, 언제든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